게임 잘하는 거 알겠다. 근데 축구는 어떨까? <laughs> 네가 축구도 잘할까? 그래서 오늘도 아스날의 승리를 기원하며 아스날 컵에다가 맥주를 따르고 남자의 로망 두 번째죠. 축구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궁극적인 방향은 눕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하는 건 게임하는 게 아니에요. 거북목을 치료하는 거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뷰소닉의 LX700 4K RGB, 언제나 게이머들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로망 게이밍 빔 프로젝터입니다. 제품을 보면 본체, 리모컨, 전원 케이블, 그리고 HDMI 케이블이 있습니다. 본체가 생각보다 더 작고 가벼워요. 그래서 포트는 HDMI 포트가 두 개가 있고 스트리밍 기기 등을 연결하는 USB 포트도 보입니다. 게이밍 빔 프로젝터답게 엑스박스 인증 마크가 달려있어요. 그 외에 뭐 생긴 거에서 큰 특징은 없어 보인다. 좋은 점은 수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렌즈 shift가 있어요. 덕분에 빔 프로젝터의 위치를 조금 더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 점은 좋네요. 그리고 중요한 스펙, LED 광원이 아니라 레이저 광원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거기에 기존 제품에서 색감을 더욱 잘 살린 RGB 버전의 제품인데, 일단 제가 레이저 광원 빔 프로젝터는 처음 사용해 보거든요. 신기술이고 뭐 기술적인 이론은 잘 모르겠고 사용하면서 실제 체감을 해보겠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언제나 눈뽕을 조심해야 됩니다만 이 녀석은 레이저 광원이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된다. 독특한 건 이 프로젝터는 리모컨도 눈뽕입니다. 이렇게 밝은 리모컨은 처음 봤어요. 어두운 방 안에서 거의 유니크 전설 아이템을 발견한 것 마냥 리모컨을 발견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 집에 스크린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벽에다 쏴봤습니다. 스크린에 쏘면은 뭐 화질이랑 밝기가 당연히 더 좋겠죠. 그 점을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엑스박스 인증 마크가 있습니다만 저는 청개구리니까 플레이스테이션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이 플스를 켜보는 것도 대체 얼마만인지 빔 프로젝터 덕분에 켜보네요. 플레이스테이션을 연결하니 해상도는 자동으로 4K 60Hz를 잡아줍니다. 제품 자체 스펙은요, FHD 240Hz, QHD 120Hz, 4K는 60Hz까지 지원합니다. 그래서 게이밍 옵션으로는 충분히 합격을 줄 수 있는 해상도와 프레임이네요. 이것저것 설정을 만지면서 보니까 이 제품의 첫 번째 장점을 발견했어요. 이것저것 안 만지는 게 가장 좋더라. <laughs> 최첨단 RGB 뭐 레이저 기술로 BT2020 색 영역을 100% 구현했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뭐 나는 이런 건 잘 모르겠고 그래? 네가 얼마나 좋은가 보자 하고 이제 화면 설정에서 TV라고 되어 있는 BT2020을 고르니까 좋네요. 저는 뭐 설정 이것저것 만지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깔끔하게 가장 좋은 옵션이 1옵션으로 나와 있는 거는 참 좋다. 내가 설정을 안 건드려도 돼서 개꿀. 게임을 조금 해봤는데요. 사실 게임용으로는 완벽하지 않나. 레이저 RGB라는 이름을 사용할 정도로 색구현도 좋았고 밝기와 선명도도 좋았습니다. 스펙상으로는 5200 RGB 레이저 루멘에 2000 ANSI 루멘으로 조금 밝은 환경에서 플레이할 때도 문제가 없었네요. input delay 같은 경우는 제가 체감하지는 못했습니다. 오케이, 네가 게임용으로 잘 나왔고 게임 잘하는 거 알겠다. 근데 축구는 어떨까? <laughs> 네가 축구도 잘할까? 그래서 오늘도 아스날의 승리를 기원하며 아스날 컵에다가 맥주를 따르고 남자의 로망 두 번째죠. 축구를 보겠습니다. 축구는 저작권 때문에 아마 제대로 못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축구도 좋네요. 나는 내가 경기장에 나와 있는 줄 알았다. 거기에 축구를 보면서 뜻밖의 빔 프로젝터 장점을 발견했는데요. 축구를 개 못하면 뭔가를 던질 수가 있다. <laughs> 모니터한테는 못하죠. 모니터는 내가 던지면은 응 깨질게 하고 깨져버리면 나만 손해다. 이 장점은 게임을 할 때도 적용 가능하죠. 내가 게임을 개못해서 계속 진다? 그럼 바로 현피. <laughs> 정말 의외의 장점입니다. 거기에 두 번째 장점, 우리 게이머들은 항상 자세를 신경 씁니다. 어떻게 해야지 더 거북목이 생길까? 어떤 자세를 해야 허리가 나갈까? 우리가 수년간 단련해온 이 자세들, <laughs> 이 망가지는 자세들, 여기서 자세가 더 안 좋아지기도 힘들거든요. 이 게이밍 자세라는 게 현실적으로 발전할 수가 없다. 근데 제가 이번에 깨달음을 얻었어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궁극적인 방향은 눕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하는 건 게임하는 게 아니에요. 거북목을 치료하는 거다. 게임하는데 거북목 치료까지 가능하다니 대박이죠. 내가 왜 이때까지 의자에 앉아서 게임을 했을까? <laughs> 이 누워서 하는 게이밍은 정말 우리 게이머들이 궁극적인 지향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너무 편하고 목과 허리에도 좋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안 일어날 거다. 뷰소닉의 LX700 4K RGB 제품을 통해서 레이저 RGB 광원을 가진 빔 프로젝터를 체험해봤는데요. 상당히 선명한 화질과 색감 덕분에 꽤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제품 가격은 보니까 229만원. 좀 찾아보니까 비슷한 성능을 가진 제품들 중에서는 가격대가 괜찮은 제품 같아요. 대신 좀 자잘한 기능들을 뺐습니다. 거품을 조금 빼고 실체급을 올린 제품이에요. 뭐 초점이나 auto keystone 뭐 이런 옵션 등을 빼고 OTT 기능 이런 것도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크롬캐스트나 아니면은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걸 꽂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제품이다. 대신 그만큼 가성비는 올렸네요. 우리 모두 게이밍 궁극의 지향점, 누워봅시다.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